박근혜 대통령님의 사면 복권은 사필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필귀정으로 오기까지 지난 5년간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정말 치열한 투쟁을 하여왔습니다. 지금 현재 국민의힘은 자유우파 정당이라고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민주당 마찬가지 신뢰할 수 없는 정당으로 지난 5년간의 실정을 더 이상 우리가 보고 맡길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안 세력이 아니라 중심 세력으로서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지난 5년간의 치열한 그리고 처절한 투쟁의 역사가 우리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조원진 후보님이 공약을 발표하신 대로 진실되고 정의롭고 자유로운 행복한 국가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주 후보님의 일정은 28일, 29일 부산 순회 일정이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자유우파 국민들의 많은 응원과 지원을 바랍니다. 상세한 일정은 다시 결정되는 대로 바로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석방에 대한 쾌유와 사면복권을 기리기 위한 그 기자회견을 12월 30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24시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1월 1일 날 태극기 집회가 강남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곧 상세 내용은 발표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공화당의 조직 체계화는 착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2차 읍면동 책임자가 지금 70%를 넘어서 연말께는 90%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간 서명대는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서명대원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지난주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전체 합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간 합계로 서명인 수는 1,395명이 서명을 하셨고 일반 당원은 345명, 책임 당원은 76명이 가입하셨습니다. 전주에 28팀에서 금주 15팀이 운영됐고 당원 주간 합계는 421명입니다.
현재 전국 선거 시도당 국회의원 지역구별 선거사무소는 등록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렵지만 시도당 위원장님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협조를 바랍니다. 굳이 비싼 사무실이 아니라 우리가 쉬고 있거나 비어있는 사무실 위주로 잘 선정을 하셔서 우리 당의 현수막과 여러 가지 광고 문구를, 홍보 문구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를 잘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서명대를 아까 허평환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탄핵무효 명예회복운동본부로 전환되면서 저희가 그 홍보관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각 서명대에 필요한 천막이나 이런 부분들 수치를 다 받았습니다. 오늘 중으로 제작에 들어가서 곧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거 홍보 차량도 현재 총 한 73대 정도 지금 확보가 되어 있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350대까지 저희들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네,
자.
여러 가지 추운 날씨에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고생이 많지만 적극적인 협조를 바라면서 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